네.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오늘 우리의 복음은 제목이 십자가로 전하는 복음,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십자가로 전하는 복음. 복음은 십자가로 전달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아는 알량한 지식이나 입심이 좋고 구변이 좋고 그런 것으로 십자가는 전달되는 게 아니라 오늘 오직 오직 우리가 그런 모든 것을 이제 일도 우리에게 남아있지 않을 만큼 다 털어버렸을 때 우리가 뭔가 단단히 작정을 할 때 이 십자가의 복음은 우리에게 정말 실질적인 능력으로 적용이 된다, 증거가 된다는 것. 천국은 희락과 기쁨과 영생의 세계예요. 천국은 희락이 있어야 되고 기쁨이 있고 영원한 그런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곳이고 그런 건데 그 천국을 증거하는 복음은 반드시 십자가의 능력으로 외에는 전할 방법이 없다는 거. 오늘 2장 1절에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가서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뭐 국문학과를 나와가지고 미사여구를 쓰고, 예?
화려하게 아름다운 말을 섞어서 천국은 이렇게 아름답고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한다고 천국이 믿어지는 것도 아니고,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진짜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원한 능력입니다. 풍요가 넘쳐요. 오늘 백날 그렇게 입으로 얘기한다 해서 그게 우리 삶에 내 마음에 실질적인 기쁨으로 또 어떤 물질의 풍요로 어떤 건강으로 솟구치는 날마다 그런 뻗치는 힘으로 막 그냥 활력이 넘치는 믿음으로 막 드러나는 게 아니라, 오늘 바울이 이 말을 하기까지는 바울도 자기 의지라는 게 있었어요. 자기 의, 자기의 힘, 자기의 백그라운드가 있었어요. 그걸 가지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도 하고 정말 자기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처럼 열심히 살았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죠. 근데 하나님 앞에 그는 꼬꾸라졌다. 완전히 하나님 앞에 꼬꾸라짐. 그 꼬꾸라짐에 대해서 우리는 기대해야 되는 거예요. 기대해야 돼요. 오늘 우리는 힘으로도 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보시면 힘으로도 되지 않아요. 나의 능력이나 스펙으로도 되지 않습니다. 나의 알량한 지혜로는 더더욱 되지 않아. 그런데 오늘 그래서 우리 꼬꾸라지고 싶질 않아. 더 지식을 쌓으려고 하고, 더 스펙을 쌓으려고 하고, 더 포장하기를, 그런 마음을 계속 더 추가시킬 뿐이죠. 그 증거들이 이렇게 새해가 저물어, 한 해가 저물어 갈 때 많이 나타나요. 한 해를 잘 마무리하자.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에는 또 새롭게 한번 살아보자. 속지 말아야 돼요. 무슨 새해가 있어요, 새해가. 2024년이 여러분들이 뭐 소녀가 되거나 무슨 7살짜리 아기들로 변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갑자기 천사가, 저나 여러분이 천사가 되는 것도 아니고, 새롭게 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오늘 그런 기대를 갖는다는 것 자체가 오늘 우리가 잘못 살고 있다라는 반증이거든, 반증. 그 기대는 다 헛된 거예요, 헛된 거. 오늘 우리가 새 출발을 하자. 이제 묵은 해가 지나갔으니까 모든 강대상에서 오늘 대부분 다 그 얘기를 할 겁니다. 이제 새해에는 새롭게 살아봅시다. 뭐 주보도 다시 만들고, 응? 한 해에 또, 응? 목회 방향도 다시 정해지고 표어도 달라지고 여러 가지 해요. 근데 다 의미도 없는 거예요, 사실. 오늘 진정한 새 출발이라는 것은, 새 삶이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 의지대로 사는 것을 꼬꾸라뜨려 버리고 성령이 하시는 일, 힘으로도 안 돼요, 능력으로도 안 돼요. 오직 성령이 나타나시게 하는, 성령이 일하시게 하는 그것을 기대할 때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5장 17절에는 보라, 이제 너희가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제 옛 것은 지나갔고 보라, 이제 새 것이 되었도다. 그 새 것이 되었다는 것을 인식을 안 하는 거예요, 지금. 내일 새해가 태양이 떠오를 때 나는 새 것이 되나 봐. 그때 소원을 빌어야지. 이제 새 각오를 가지고 살아야지. 아유, 지난해에는 기도도 못했는데 이제는 열심히 해봐야지. 그게 새 거가 아니라, 그게 새 거가 아니고 오늘 그리스도인만이라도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어떻게 해야 새 삶을 사는지를 알아야 된다. 오늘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 안에서 폭삭 꼬꾸라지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오늘 2절에 보니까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1절은 내가 그동안은 지혜와 구변으로 했어요. 그는 율법도 많이 알고 정말 많이 지식을 쌓았던 이 바울이에요. 사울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것으로 안 한다. 그는 학문도 장난 아니게 많이 했던 이런 사람이고 그것으로 해봤던 거예요. 해봤던 거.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봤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하는 거예요. 2절에 가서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결단하였다. 이 결단이 있어야 된다. 이 작정이 있어야 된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건 내가 하는 거 하나도 아니에요. 내가 하는 거는 바늘끝만큼도 거기에 공여나 기여를 하려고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신앙은. 오늘 내가 알던 알량한 지식이나 가말리엘 문중의 그 권세나 로마의 그런 강력한 권력까지도 가지고 있었어요. 바울은 로마 시민권이라는 원로원의 권세까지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바울이 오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건 아무 필요가 없다. <clears throat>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이유, 못 박히신 사건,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이 말은 자기가 그렇게 살지 않았었다는 얘기거든요. 오늘 우리의 삶을 이런 데다가 못 박아 버려야 된다. 결단해야 된다. 바울도 그렇게 살았다가 보니까 이게 아니야. 다 내가 나 잘난 멋에 살고 있네. 내가 나 잘난 멋에 살고 있어요. 이제는 그렇게 아니하기로 작정합니다. 작정. 이것이 새 날을 준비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인식이 이제 비로소 우리 안에 깨달아진 사람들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되는 거죠. 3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이제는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어노라. 과거에는 교만하고 방자하고 당당하고 지식에 충만하고 권력에 충만하고 그랬던 사울입니다. 그랬던 사울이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무리들 안에 들어와서는 진짜 약하고 초라하고 두렵고 떨기까지 하는데 심히 떨었더라. 심히 떨었더라. 아주 진짜 인간 구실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일까 할 정도로 이 상태가 완전히 반전이 되는 거예요. 상황으로 보면 저게 무슨 목사인가, 저게 무슨 그리스도인인가, 저게 무슨 변화된 사람인가 할 만큼 외형은 아주 궁색하기 이를 데 없게 바뀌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믿음 안에서 보면 내가 예수 좀 믿었어. 내가 예수 좀 믿잖아. 그러면 우리는 외형부터 바뀌고, 오늘 외형부터 바뀌어요. 옷차림 바뀌고, 우리의 외모를 다듬고 가꾸고, 그래서 교회를 가면 그런 거를 가르치잖아요.
평상시에는 그냥 몸빼를 입고 방구석 청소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화장도 안 감고 제가 한 주간 지내는 것처럼 그렇게 그냥 작업복 바지나 맨날 입고 양말도 안 신고 돌아다니는 것 같이 있다가 주일날 딱 되면 최대한 단장을 해가지고 교회 앞에 안내를 탁 쓰고 있단 말이죠. 상냥한 미소를 지면서 들어오는 성도들을 맞이하는 그런 안내하는 안내위원들처럼 오늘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평상시에는 우리가 일상에서 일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그런 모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상 속에서는 우리가 영적인 가꿈이라는 것이 없이 살다가 주일날 교회에 올 때만 우리가 단장을 하는 그런 모습을 저는 어려서 많이 봤어요. 진짜 많이 봤어요. 평상시에는 욕지거리를 하고 시장에 가면 파 한 단이라도 더 달라고 콩나물 대가리 하나라도 더 달라고 막 참 시비하고 다투고 이랬던 사람들이 어느 날 교회 앞에 아주 한복 치마 저고리를 입고 그렇게 예쁜 미소를 띠고 겸양을 나타내면서 안내를 서는 이런 모습을 볼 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쌍둥이인가? 막 이런 어떻게 저렇게 다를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나 이런 거. 하여튼 오늘 우리는 뭔가 하여튼 점검해 봐야 되는 그런 부분들. 바울은 그런 것들을 이제 알게 됐다 이 말이죠. 자기가 그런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 남이 볼 때 비록 초라하고 그냥 쑤셔 박힌 인생 같은데도 연약하고 진짜 두려워서 벌벌 떠는 존재 같은데 그가 이렇게 변화되는 그 내면에 오늘 있는 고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오늘 이제 4절에 가서는 그러나 내 말과 내 전도함은 이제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겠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냐 그러면 오늘 다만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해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해서 바울이라는 그 인간이 드러나지 않도록 바울이라는 인간이 드러나지 않고 바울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저건 인간 같지도 않은데 그의 이제 그 입으로 그냥 제잘거리고 말 잘하던 그거는 어디로 갔는데 그가 쓰던 손수건만 만져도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고 뭐야 도대체. 인간 같지도 않은 모습으로 저렇게 초라해졌는데, 그런데 이상해. 그가 말하면 말한 대로 이루어지고 어줍지 않게 버벅거리는데도 뭔가가 나타나고, 그가 손을 들어서 안수를 하면 뭔가 다른 일이 생겨버려요. 이 아침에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주간이죠. 23년도. 오늘 이 주간에 우리 모두가 안수하는 시간도 갖고 기도하는 시간도 가지려고 해요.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손을 들었을 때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면서 우리의 어떤 그 잘난 모습 이런 것으로 아니하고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서로 축복하고 기도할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 오늘 우리가 힘으로도 되지 않고 능으로도 되지 않는 한 해를 우리가 지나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오늘 이 결산의 연말이라고 할 때 오늘 나의 모습이 뭔가 라고 오늘 어떤 사람은 뿌듯해하고 어떤 사람은 낙심하고 어떤 사람은 부끄럽게 여길 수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그런 모든 잡생각들은 다 내려놓고 오늘 우리가 새해는 이렇게 살아야지 그런 생각 갖지 말고 오늘 우리는 이미 새 피조물이 되었다. 그것이 새해를 맞이하는 각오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새해를 맞이한다는 것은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 새해를 맞이하는 거고 새 결단이고 새 각오지, 해가 바뀐다고 새 사람이 되거나 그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오직 그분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오늘 우리가 그분 이름 앞에 완전히 꼬꾸라지고 무릎을 꿇을 때 성령의 나타나심이 오늘 우리 삶 속에 어떻게 능력으로 나타나는지 오늘 이 마지막 주간을 그런 은혜를 사모하고 그 능력을 오늘 우리들이 성령의 나타나심의 능력을 오늘 여러분들이 경험하시는 그동안 뭐 전혀 그런 경험이 없는 건 아니에요. 오늘 이 마지막 날은 오늘 우리의 혹시라도 의지라는 것, 우리의 지식이라는 것, 우리의 삶의 어떤 태도들, 그런 것들 다 예수님 십자가 아래 내려놓고 성령의 나타나심이 일하시도록 하는 그 은혜를 맛보고 누리시는 오늘 거룩한 성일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오늘 기도 가운데 그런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국은 희락의 장소고 영생의 장소고 정말 능력 자체의 처소이지만 오늘 그 천국을 증거하는 삶은 참혹하고 정말 두렵고 심히 떨리는 십자가와 그 고난과 죽음의 역사라는 것 오늘 우리가 잊지 말고 반드시 오늘 우리가 이 십자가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십자가에 모든 것을 못 박아 버릴 때 오늘 성령이 능력으로 나타나시는 부활의 역사를 맛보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오늘 이 해의 마지막이라고 인식하는 이 시간들 속에서 오늘 오직 십자가의 능력, 오늘 복음의 능력이 성령의 역사로 나타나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마지막 거룩한 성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께 돌리고 사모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오늘 이 말씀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기적을 한 명도 빠짐없이 누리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